오늘 열왕기하 2장 15절부터 25절까지입니다. 7월 4일 토요일 열왕기하 2장 15절부터 25절까지를 여러분 내용을 좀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그에게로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보내지 말라 하나 무리가 그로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하매 보내라 한지라. 그들이 50명을 보냈더니 사흘 동안을 찾되 발견하지 못하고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무리가 그에게 돌아오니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가지 말라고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였느냐 하였더라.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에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42명을 찢었더라. 함께합니다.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아멘. 우리가 열왕기하를 이제 묵상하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엘리야와 엘리사의 관계를 이렇게 계속 들여다보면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이렇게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쩌면 예수님과 제자들의 관계를 우리에게 느끼게 해주는 말씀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엘리사는 제자들에게 이제 자기를 따르지 말고 마을에 남아 있으라고 이제 했어요. 지금 엘리야를 찾으러 가겠다고. 엘리야가 회오리바람과 하늘의 그 군사, 하늘의 군사와 함께 회오리바람과 함께 사라졌잖아요. 그래서 그를 찾으려고 하는데 엘리야는 그러지 말라고 또 자기 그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그 전에 이미 이게 <clears throat> 함께함과 또 함께하지 않음이라는 주제가 이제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그 사건 전에 엘리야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떠나가려고 할 때 엘리사가 이제 계속 쫓아가잖아요. 근데 따라오지 마라 이렇게 얘기해요. 따라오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엘리사에게 너가 뭐 원해? 그랬더니 당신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의 두 배를 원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야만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당신보다 훨씬 약한 자입니다. 그런 뜻이죠. 나는 당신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역사의 두 배가 임해야만 사실은 일할까 말까 한 사람입니다. 이제 그런 고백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훨씬 약한 자입니다라는 고백이죠. 당신보다 더 월등한 자가 되겠습니다라는 고백이라기보다는 저는 너무 약해서 당신에게 임한 능력의 두 배가 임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자입니다. 이런 식의 고백으로 이해할 수 있겠는데, 근데 어쨌거나 당신에게 임한 하나님의 능력의 두 배가 임하기를 원합니다라고 그랬을 때 엘리야가 뭐라 그래요? 나를 따라와야 이제 받을 거다 그러죠. 나를 따라올 때 받을 거다 그러죠. 그러니까 처음엔 따르지 말라 그러고 따르라고 하죠. 근데 변화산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산 위에 황홀함에 취해 있지 말라. 그렇죠? 여기서 예수님과 영원히 있고 싶습니다. 그럴 때 그러지 말라고 하시죠. 그리고 산 밑 동네로 내려가자고 하십니다. 자, 이게 이제 우리에게 좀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이죠. 그러니까 따르지 말되 따라야 되는 거죠. 따르지 말되 따라야 되는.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게 너무 중요한데 예수님과 함께 있기만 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산 밑에 동네로 가야 되고 마을에 남아 있어야 되고 세상 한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되 예수님과 함께 있기만 하기를 갈망하면 안 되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생각이 됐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을 올 수 없을 거다, 나를 따라올 수 없을 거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렇지만 마지막에 제자들에게 영원히 함께 하심으로 자기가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거라고 이야기하셨죠. 다시 말하면 따라올 수 없지만 함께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고자 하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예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죠.
우리는 예수님의 세계로 즉시 들어갈 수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과 함께 있어야만 해요. 결국은 내가 있는 세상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는 자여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가는 게 아니라 오시는 예수님과 함께 내가 나를 있게 하신 그곳에 있어야만 하는 것이죠. 엘리야는 떠났고 엘리사가 남았어요. 남은 엘리사가 이제 엘리야의 남은 일을 이루어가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떠나셨고 우리가 남아있고 우리는 예수님의 남은 고난을 우리의 육체에 채운다는 사도 바울의 고백을 우리의 것으로 받고 있죠. 그런데 자, 이런 사역을 해나가려고 할 때 사역의 시작과 동시에 두 가지 문제에 이제 엘리사가 부딪혔어요. 하나는 공동체 내부적 문제고 하나는 공동체 외부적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 이거는 우리와 똑같다고 생각해요. 지금 선지자 공동체, 엘리사와 선지자 공동체가 있어요. 그러니까 선지자 양성학교일 수 있겠는데 오늘 우리로 이제 대비하면 교회를 이야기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제 선지자 공동체, 곧 교회의 내부적 문제, 외부적 문제 두 가지가 이제 나옵니다. 첫째, 내부적 문제는 뭐냐면 성령을 따르면서 상식을 붙드는 뭐 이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자, 엘리야가 조금 아까 우리가 다 읽은 내용처럼 엘리야가 회오리바람에 감싸여서 하늘로 올라가는 게 성령의 역사라는 걸 분명히 고백했어요. 분명히 봤고 알았어요. 믿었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잖아요. 자, 성령께서 데려가셨잖아요. 엘리야 선생님을 성령님이 데려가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성령님께서 우리보다 훨씬 더 안전하고 확실하게, 그리고 훨씬 더 아름답게 엘리야를 책임지실 게 분명하죠. 그렇죠? 그런데 제자들이 어떻게 해요? 성령께서 엘리야의 시신을 어디 산이나 골짜기에 떨어뜨렸을지도 모른다고 의심해요. 그게 우리들의 내부 문제예요, 항상. 제가 굉장히 한국교회에서 한국교회 모델이 되는 아주 그 건강한 교회예요. 저도 20, 30대 때 그 교회를 보면서 꿈을 키웠거든요. 너무 건강한 교회. 그래서 그 교회 이제 수요일 날 잠깐 부탁을 받아 수요일 예배에 잠깐 말씀 전하러 갔다 왔는데 좀 안 좋았어요, 마음이. 왜냐하면 이미 그 교회가 처음에 복음으로 가지고 있었던 그 건강하고 아름다운 그 어떤 그 생생함, 복음의 생생함이 많이 사라지고 이미 이제 조직과 체계가 자리를 딱 잡아서 담임 목사님이 정말 그 깨어있는 분인데 하고자 하는 일을 제대로 하기 쉽지 않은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좀 마음에 절절히 느껴졌고, 복음 앞에 대답하기보다는 어느새 우리가 경험해왔던 경험과 또 과거에 그 뭐죠? 옛날에 어떻게 했느냐와 우리의 전통이 뭐냐와 우리 교회는 이런 걸 해야 된다고 하는 어떤 자기들의 전제와 이런 것들이 더 강하게 움직이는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참 아쉽다, 안타깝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게 내부적인 문제죠. 항상 공동체 내부의 가장 큰 문제는 우리들이 어느새 밑바탕에 깔리는 우리들의 전제와 소위 상식이라고 하는 어떤 거예요. 여러분, 이 제자들은 성령을 믿으면서도 자기들의 정서와 상식의 지배를 받고 있잖아요. 그 힘이 얼마나 큰지, 그 힘이 진짜 큽니다. 어느 정도로 엘리야의 영감이 엘리사에게 두 배로 임했다는 걸 분명히 확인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사가 가지 말라 그러는데도 엘리사가 민망해할 정도로 요청해서 결국은 가고 말아요. 헛일이죠. 가도 못 찾죠. 그러니까 자기들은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들의 엘리야의 시신이라도 보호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데려가셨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뭘 수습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이 무서움이 우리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사실 우리 조직의 힘, 우리 어떤 숫자의 힘, 어떤 우리들의 현실적인 어떤 가능성의 힘을 훨씬 더 의지할 수 있는 거죠. 굉장히 무서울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끝끝내 자기들의 고집으로 엘리사를 이겨먹죠. 여러분, 자, 이들의 생각은 상식적일 수도 있어요. 우리들이 늘 생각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성령께서 데려가셨지만 어디 산이나 어디 막 들판에 떨어져 있으면 어떡해, 그의 시신이 이렇게. 근데 너무나 상식적이기 때문에 무식하죠. 여러분, 상식이 굉장히 중요해요. 상식은 너무 중요해요. 저도 상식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상식 때문에 성령을 의심해요. 그러면 상식은 저주스럽잖아요. 상식 때문에 성령의 사람 엘리야의 권고를 꺾어버려요. 무서운 거죠. 그렇게 되면 이 두려움과 만나는 상식은 무지함과 함께 춤을 추는 거예요. <laughs> 두려움과 만나면 안 되죠. 제자들은 성령님도 자기들의 상식적인 전제 안에서만 행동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느새 우리가 늘 그런 습관이 있거든요. 내가 상상할 수 있는, 내가 기대할 수 있는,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어떤 범위 안에서 하나님이 일하실 거라고 나도 모르게 가둬요. 그러면서도 성령의 이끄심을 받아야만 하는 선지자의 길을 가고 있는 중이죠. 그러니까 성령의 이끄심을 받아야만 하는 선지자의 길을 가면서도 성령을 내 상식과 내 전제와 내 경험에 가두는 이 모순 속에 있는 거예요. 그게 공동체 내부적 문제죠. 애석하고 안타깝고 그 미묘한 모순이에요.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으면서도 하나님을 이끄심을 받아야만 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내 사고방식에 가두는 이런 모순이 거듭거듭 저질러지죠. 내 두려움, 내 불안, 내 염려, 근심에 꽉 막혀가지고 거기에 갇혀서 그 안에서만 생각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우리 자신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는 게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왜 그렇게 특별한 방식으로 데려가셨는지 생각했어야 돼요. 저도 큐티 이거 어제 이렇게 묵상하면서 왜 이렇게 데려가셨지? 사실은 제가 전에 열왕기하 설교를 했잖아요. 한 몇 년 전에. 근데 그때도 그런 질문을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때 설교를 들춰보니까 그런 제가 질문을 안 했더라고요. 하나님이 왜 엘리야를 이렇게 회오리바람으로 데려가셨을까? 우리가 뭐 정확하게 알 수 없죠. 그렇지만 이렇게 좀 생각해 보니까 엘리야가 승천하기 전에 사건이 있었어요. 아하시야가 죽었죠. 아하시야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아하시야가 어떻게 죽었어요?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서 죽었어요. 그래서 엘리야는 올라가죠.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아하시야는 아버지 아합의 길을 그대로 따라가죠. 그러니까 땅의 욕망에 사로잡혀서 땅에 갇힌 채 살던 자가 결국 땅에 처박혀서 죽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진실이죠. 그걸 그림으로 보여준 사건이었다면 반대로 엘리야는 회오리바람에 감싸여서 하늘로 올라가죠. 비록 육신은 이 땅에 존재하지만 여전히 하늘의 질서를 붙들고 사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결국 어떻게 이끄시는지를 계시하시는 그림이죠. 예수님께서 하늘로 가시면서 제자들에게 너희를 나 있는 곳에 데려오려고 내가 간다라고 말씀하시죠. 결국 우리가 이 땅에 있으면서 갈 그곳을 보게 하는 거죠. 그걸 보면서 그리고 그걸 보게 하는 자로 존재하는 자들이 바로 우리들이고 교회인 거죠. 근데 이 선지자의 제자들이 어떻게 해요? 엘리야의 시신을 찾으러 몇 명을 보내요? 50명 보내잖아요. 그거 누가 한 짓이에요? 아하시야가 한 짓이에요. 아하시야가 엘리야 찾으러 50부장과 50명의 군사를 계속 보내잖아요. 자기 때문에 죽는데도 계속 보내잖아요. 미련하게. 이 땅의 방식이죠. 힘의 논리죠. 그런 식으로 어느새 우리도 모르게 비슷하게 갈 수 있는 거죠. 선지자들, 오늘의 교회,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땅에서 하늘을 살면서 땅의 사람들로 하여금 하늘을 바라보게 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근데 이 선지자 공동체, <clears throat> 곧 교회가 직면하게 되는 이 외부적 문제가 또 있죠. 세상의 문제가.
조금 아까 우리가 읽었지만 마지막 부분에 엘리사에게 굉장히 굴욕적인 일이 생기죠. 엘리사가 머리숱이 없었고 대머리였던 것 같고, 그리고 동네 베델에 갔는데 베델에 아이들이 나와가지고 한 50명 가까이 되는 아이들이 떼거지로, 여러분 50명이 쫓아오면서 놀렸다는 것은 충동적인 사건이 아니에요. 그건 동네의 영적 분위기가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그 동네의 하나님 여호와 신앙에 대한 적대감이 그런 방식으로 표현되는 거죠. 50명이면 데모죠. 충동적인 어떤 사건이 아니잖아요. 근데 엘리야를 쫓아오면서 이 대머리여 대머리여 올라가라 올라가라 그랬단 말이죠. 엘리사가 베델의 아이들을 저주했고 그 결과는 참혹했어요. 이유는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겠는데 작은 아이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아이들이라고 번역된 말은 사실은 젊은 청년으로 번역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더 큰 아이들일 수도 있고 그들이 청년의 50명 가까이 되는 청년이었다면 절대로 충동적이고 임시적인 사건이 아니라 굉장히 의도적인 사건이죠. 그런 사건이었다면 그것은 악의 집단화죠. 일종의 악의 집단화의 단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기가 언제예요? 새로운 시대, 엘리사를 통해서 이제 새로운 리더십을 통해서 새 일이 시작되려고 하는 바로 그 시점이죠. 그때 그 엘리사를 굴욕을 주고 엘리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건이 일어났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42명이나 되는 어린 생명들이 참혹하게 죽은 것은 사실 그 도시, 그들이 사는 그 도시 베델과 국가 이스라엘 전체의 멸망을 방지하시려는 하나님의 강력한 경고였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교회가 막 일어나려고 했던 바로 그 시점에 초대교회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목숨을, 그렇게 목숨을 가져갈 이유가 안 될 수도 있는, 치리해도 되는, 그러나 그들의 목숨을 가져가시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냥 죽잖아요. 성령을 속인 죄로 죽잖아요. 초대교회에 이제 교회가 막 일어나려고 하는 그때에 그런 사건을 통해서 교회가 뭔지, 교회가 어떤 순결함으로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메시지를 주시는 사건이었다고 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물질 우상과 존재감 우상을 동시에 잡으려고 했던 아나니아와 똑같이 아합도 물질 우상과 존재감 우상이죠. 내가 누군지, 그리고 바알을 섬김으로써 자기 존재가 더 정치적 업적이 남기고, 그리고 그 당시에 팔레스타인에서 좀 더 정치적으로 유리한 입지를 취함으로써 강한 나라를 만들겠다고 하는 인간적인 선택을 했던 이 아합의 그 정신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이 소년들의 모습을 단호하게 잘라내려고 하셨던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청년들이 엘리야를 대머리라고 놀린 것은 신체적인 약점을 트집 잡아가지고 조롱한 게 아니었고, 고대 사회에서 이 대머리라고 하는 조롱은 이 거짓말쟁이, 사기꾼이란 뜻이라고 했대요. 그리고 올라가라 올라가라 자꾸 거듭해서 대머리여 올라가라, 그 말은 꺼지라 그런 의미래요. 그러니까 이 거짓말장이야, 이 사입이 가짜야, 너가 여호와를 섬기는 선지자라는데 이 나라를 망하게 하려고 하는구나, 우리 그딴 거 필요 없어, 우리 동네에서 꺼져버려, 뭐 이런 거죠. 그런 선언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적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기들의 신앙의 고백이죠. 여호와의 신앙 같은 것 따위는 필요 없어, 이 거짓말장이야, 떠나가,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죠. 그런 모욕을 주고 있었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다시 말하면 바알 추종자였던 아합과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비록 죽었지만 여전히 누가 남아있어요? 아합의 마누라 이세벨이 남아있고 그의 딸 아달랴가 남유다로 시집가서 양쪽 나라를 바알 종교화시키려고 지금 엄청난 세력을 여전히 막강하게 휘두르고 있었기 때문에 이 베델에 있는 싸가지 청년들은 여호와 중심 신앙을 멸시하는 바알 추종자들의 다음 세대였던 거죠. 다음 세대를 자처하는 홍위병들이었죠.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해서 그 싹을 잘라버려야 될 필요를 느끼셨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어려움이 있어요. 끝없이 여호와 중심 신앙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 길이 얼마나 무기력하고 무능하고 의미 없는 길인가 하는 것을 조롱하는 일들이 온 세상에 꽉 차 있죠. 여전히. 그때 선지자 공동체의 힘은 어떤 식으로 발휘되느냐를 보여주는 게 19절에서 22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선지자 공동체의 힘은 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리고에 이제 엘리사가 갔는데 여리고에 물이 써가지고 농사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물을 소금을 뿌려서 고쳤다는 거죠. 이제 그 얘기죠. 여러분 보세요. 엘리사가 머물고 있었던 여리고성 사람들에게 있었던 그 고민. 여리고의 입지 조건은 굉장히 자랑할 만했어요. 그러니까 입지 조건, 그래서 여기 그랬잖아요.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입지 조건이나 여러 가지 객관적 환경, 그러니까 환경적으로 보면 다 잘 될 나라예요. 여러분, 유럽이나 미국 세계에서 제일 잘 사는 나라들이죠. 그러나 <laughs> 바이러스가 들어가면 아무것도 아닌 거죠. 여러분, 객관적 조건이 너무 좋은데 물이 나빠. 물이 나쁘다는 건 뭐죠? 농사가 안 되고 열매가 못 맺히고 동시에 물이 나쁘다는 것은 건강을 많이 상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제 아내가 최근에 워낙에 이제 엘러지가 있는데 특히 피부 엘러지가 요새 갑자기 엄청나게 심해졌어요. 그래서 막 두드러기 같은 게 자꾸 나고 원인을 모르게. 그래서 여기저기 막 다녔는데 어떤 한의원에서 그러더라고요. 그 요를 뭘 쓰냐고, 요를. 그래서 우리는 그냥 침대 위에다가 라텍스 종류로 된 이 정도 두께의 그 요를 깔고 잔다고 그랬더니 저는 그게 라텍스인지도 몰랐어요. 그때 그분이 빨리 치우라고, 빨리 치우고 그리고 그 침대도 쓰지 말고 바닥에다가 그냥 그 목화 솜 이불 깔고 그냥 자라고 그랬대요. 그래서 아내가 제가 좀 순진한 면이 있어가지고 그날 바로 그냥 시행을 해서 지금 한 2주째인데 싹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아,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게 환경이라는 게, 그러니까 저도 지금 약간 혈액 문제가 있는데 이것도 환경 문제라고 해요. 그러니까 환경이라는 게 우리 몸을 이렇게 은근히 바꿔가는 거잖아요. 환경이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뭐가 문제인지를 좀 알면 중요한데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리고 사람들은 물은 모든 것의 근원 아니에요? 물을 마시죠. 마셔야 살죠. 또 우리 식물들도 물을 마셔야 살죠. 동물들도 물을 마셔야 살죠. 모든 생명을 주는 게 물이잖아요. 동물, 식물, 사람, 그리고 모든 게 다 물에 의해서 돌아가는 건데 물이 나쁘면 아무리 객관적 환경이 좋아도 다 나쁜 거잖아요. 그거예요. 그게 지금 세상인 거죠. 물이 나빠요, 물. 분위기가. 아, 저기가 물이 좋아, 물이 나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분위기죠. 영적 분위기죠. 영적 분위기가 안 좋은 것에 대한 상징일지도 몰라요. 근데 어쨌거나 농사가 전부인 시대에 물 때문에 농사가 영 말이 아니었어요. 열매가 익기도 전에 떨어져 버렸어요. 이거는 열매가 익기도 전에 떨어져 버렸다, 그 말은 여인들이 너무 쉽게 유산한다, 그런 의미일 수도 있다고 해요, 학자들은. 근데 여러분, 엘리사가 하나님께 여쭈었어요. 그리고 엘리사가 어떻게 해요? 이게 우리에게 주는 이 메시지인 것 같아요. 엘리사가 어떻게 하죠? 선지자 곧 하나님의 백성 예수님의 제자들인 우리들이 세상의 고통과 결핍을 인식하죠. 그 가운데 뛰어들되 어떻게 하냐면 엘리사가 소금을 준비하는데, 소금을 뿌리는데 물의 근원을 찾아가서 소금을 뿌리죠. 소금을 먼저 새 그릇에 담게 해요. 그래서 어떤 분은 이게 예배적 행위라고 하는데 소금을 새 그릇에 담고, 그리고 소금의 화학적 작용이 아니라 소금을 통해서, 소금은 뭐예요? 모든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소제물에 들어가야만 하는 게 소금이죠. 그래서 섞어서 소위 소금 언약을 기억나게 하는 장면인데, 이 소금 언약의 핵심은 뭐예요? 약속에 변치 않음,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에 변치 않음이죠. 그 소금을 어떻게 해요? 물 근원을 찾아가서 21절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그랬어요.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이르되. 그러니까 거기에 물의 어떤 화학 성분이 물을 바꾼다는 뜻이 아니라 이 소금이 우리에게 상징하는 거 언약적 의미가 훨씬 더 강하죠. 하나님의 약속을 그 물의 근원에 뿌려서 하나님의 약속으로 인해서 새롭게 되는 갱신의 역사를 그 여리고에 이루려고 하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무화과 나무를 예수님께서 저주하시잖아요. 그 무화과 나무가 상징하는 게 뭐예요? 이스라엘의 뿌리를 보여주는 거죠. 이스라엘의 뿌리가 지금 어떻게 상해 있죠. 그래서 풍성해요. 객관적으로는 뭐 열매를 많이 맺을 것 같은 환경이죠. 여리고의 입지 조건처럼 열매를 풍성히 맺을 것 같은 모습이지만 가보니까 열매가 한 개도 없죠. 저주하셔서 죽여버리시죠. 뿌리의 문제란 말이죠. 뿌리의 문제. 원인은 근원이에요. 근원. 그래서 교회가 더욱더 이런 포스트 코로나 시대, 코로나 시대, 그리고 막 어떤 불안 위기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돼를 찾기보다는 어디로 가야 돼를 찾아야 되는 거죠. 우리가 어디로 가야 돼? 그 우리의 뿌리로 가야 되죠. 근원으로 가야 되죠. 가장 중요한 본질로 가야 되죠. 뭐가 뿌리부터 어디서부터 문제가 시작됐는지 그 뿌리, 근원을 찾아가는 게 너무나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소금을 던지자 물의 근원이 고쳐졌어요. 그리고 물의 회복에 영속성이 들어갔어요. 무슨 말이죠? 22절 읽겠어요. 22절 시작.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열왕기하를 쓴 그 오늘, 열왕기하는 포로시대에 한참 뒤에 쓰여졌죠. 그러니까 그날까지 그 물이 괜찮았다는 거죠. 예, 영속성이 거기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잠깐 올해 1년 괜찮은 어떤 방식의 변화가 아니라 가장 근본적인 뿌리의 문제를 다루어서 그것이 지속적으로 좋은 영향을 주도록 계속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뿌리로, 본질로, 근본으로 돌아가서부터 시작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의 접근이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본질을 다룰 때 비로소 운명적으로 그렇게 된다 그게 아니라 본질이 제대로 다뤄지면 그 본질 위에서 공동체의 DNA가 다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시대가 그 어느 때보다도 어떻게도 당연히 질문해야 되겠지만 어떻게라는 말은 항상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가 중요하죠. 뿌리에서 시작하고 뿌리에 대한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하는 질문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더 혼란스러운 시대, 힘든 시대, 무거운 시대일수록 더 뿌리가 뭔지, 근본이 뭔지 그리로 가는 게 선지자의 공동체, 교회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안팎으로 어려움이 많아요. 우리 안에는 우리들의 편견과 전제의 문제, 이럴 거야, 이래야 돼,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이런 전제를 늘 내려놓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자꾸 보려고 애를 쓰는 그런 내부적인 어떤 그런 새로운 날마다 그런 갱신이 계속 반복돼야 돼요. 그래서 말씀 묵상을 모든 성도들이 매일매일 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 앞에 내 삶이 늘 비춰져야 되는 거예요. 주님 말씀하시면 어제까지 어디 달려왔던, 이거 안 되면 안 될 거라고 생각했던 그것도 오늘 주님이 아니라 하시면 그냥 내려놓을 수 있는, 주님이 가라 하시는 대로 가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그게 항상 우리 내부적으로, 우리 속에 역동적으로 항상 있어야 되고, 외부적으로 그 신앙 공동체의 그런 선택과 그런 길을 경멸하는 세상이라고 할지라도 상관없이 그런 것에 대해서 뿌리를 다루는, 본질을 다루는 쪽으로 계속 달려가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 각 사람이 또 우리들의 가정이, 교회가 우리를 거기에 있게 하신 그 의미와 역할을 충분히 감당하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기를, 또 우리들의 그러한 지속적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려고 하는 태도를 통해서 놀라운 변화에 또 열매가 나타나는 은혜가 우리 속에 경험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